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줄 설교의 박재성 목사입니다. 오늘 제가 선택한 한 줄 성경 본문은 마태복음 5장 4절입니다. 애통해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들 어디에 계시든지 건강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참 이런 인사드리기가 참 안타까울 정도로 한국의 코로나 상황이 악화되고 있고, 제가 있는 미국은 오늘로 누적 사망자 수가 80만 명에 이르렀다고 또 보도가 나왔습니다. 물론 새로운 오미크론 변이 환자의 수도 조금씩 조금씩 늘어나고 있고, 제가 있는 중환자실에도 눈에 띄게 코로나19 환자들이 많이 늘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지난 10일 밤에 이 중서부 지역을 너무 듣기에도 정말 생소한 겨울 토네이도가 이 지역을 급습해서 또 수많은 사람들이 목숨을 잃고 또 집을 잃고 또 생업 터전을 잃은 많은 분들이 지금 또 고통 속에 있습니다. 이 시간에도 고통 중에 있는 수많은 사람들에게 하늘의 위로가 함께 하시기를 기도하는 마음으로 오늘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예수님께서 갈릴리 바닷가에서 제자들과 그리고 수많은 무리들을 향해서 선포하고 계십니다. 가난한 자들은 복이 있다. 천국이 저들의 것이고, 그리고 두 번째로 오늘 제가 선택한 바로 애통해하는 자, 슬퍼하는 자, 슬피 우는 자는 복이 있다. 행복하다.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다. 참 와닿지 않는 말씀이지요. 어떻게 가난한 것이 복이고 어떻게 슬픈 것이 행복이겠습니까? 특별히 병원에서 그런 뜻밖의 죽음을 맞이하신 분들을 대할 때 이런 마음이 더 절실하게 듭니다. 과연 우리는 이 뜻밖의 죽음을 통해서 어떻게 위로를 받고 또 어떻게 우리의 마음을 추스릴 수 있을까?
지금까지로는 저도 특별한 답이 없습니다. 참 그저 그 자리에 함께 할 뿐, 그리고 함께 눈물을 흘릴 뿐, 어떤 말도 그 위기의 순간에는 도움이 되지 않는다는 사실을 그냥 깨달을 뿐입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그 자리에 직접 오셔서 말씀을 해주시고 위로를 해주시면 아마 상황은 완전히 달라지겠지만 말이죠. 그런 일은 쉽게 일어나지 않습니다. 다만 우리가 하나님의 영이 우리와 함께 역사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믿는다면 믿는 사람들은 분명히 그런 역할을 해야 하고 또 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는 있겠습니다. 응급실에서 콜이 왔는데 16살 청소년이 총상을 입고 들어왔는데 부모가 채플린을 찾는다. 그래서 어떤 일일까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면서 이제 응급실로 달려갔습니다. 들어가 보니까 부모가 이제 그 아들의 곁에서 눈물을 하염없이 이제 흘리고 있는데, 자초지종을 들어보니까 이제 부모들이 이제 여행을 다녀왔는데 집에 문을 열고 들어가니까 아들이 이렇게 머리에 총상을 입고 이렇게 쓰러져 있더라. 근데 보니까 이제 뭐 유서 같은 게 있었던 거겠죠. 그래서 아마 자살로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저도 자식을 키우고 있지만은 그 또래에 참 그 고통이 어떤 것인지 상상이 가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그래도 정말 다행인 것이 그 두 분이 믿는 분들이셔서 그래도 병원 채플린을 통해서 기도를 받고 떠나는 그 아이에게 이제 축복을 해주기를 이제 그렇게 바라셔서 축복 기도를 하고, 그리고 그 기도 중에 이 말씀을 제가 인용을 했습니다. 정말 애통해하는 자, 슬피 우는 자, 하나님께서 위로를 받을 것이라고 말씀해 주셨으니까 하나님 꼭 이 가족들과 또 그 자리에 있는 저를 포함한 병원의 직원들에게도 위로를 달라고 그렇게 기도를 했습니다.
말씀으로 한번 돌아가 보겠습니다. 정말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제자들과 그리고 그를 따르는 그 무리들에게 아마도 그때는 이제 예수님이 행하시는 나름의 어떤 기적들도 좀 보고 많은 사람들이 아마 예수님을 따랐을 것 같아요. 그런데 이 말씀을 들었을 때 그들의 반응이 어땠을까요? 와, 그렇구나. 정말 우리같이 가난한 사람, 매일매일 슬픈 사람, 억압받는 사람, 소위 말하는 그런 비주류인 민중들이 이제 곧 행복한 그런 민중의 세상, 보통 사람의 <laughs> 세상, 그런 세상이 곧 오겠구나 하고 아마 어떤 사람들은 열광을 했을 것 같아요. 그러나 여러분, 성경의 내용, 복음의 내용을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그랬던 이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못 박혀 돌아가시고, 그 많은 추종자들은 거의 다 떠나고 심지어 제자들까지도 뿔뿔이 흩어지는 그런 상황 속에서 사흘을 보내고, 그리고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나서 아마 이분들이, 제자나 그리고 따르던 분들이 예수님의 이 말씀을 다시 생각하지 않았을까라는 저 나름의 해석을 해봅니다. 그래서 사실 이 말씀 자체로도 믿는 사람들에게는 정말 위기의 순간, 고통의 순간에 주님께서 주시는 그런 말씀으로 들려서 위로가 된다고 하시는 분들이 참 많으세요. 그런데 오늘 제가 전하고 싶은 말씀은 그렇게 즉각적인 어떤 위로나 하나님의 임재를 느끼게 하는 그런 역할도 이 말씀이 하시지만, 정말 이 말씀의 진가를 우리가 맛보기 위해선 이 팔복의 말씀 앞에 심판의 때에 라는 이 말을 한번 붙여서 읽어보면 더 감동이 남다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심판의 때에 가난한 자는 행복하다. 그들이 천국이 그들의 것이다. 심판의 때에 마지막 날에 애통해하는 자는 복이 있다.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다. 분명히 우리 믿는 사람들은 기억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땅, 이 나라가 물론 이 안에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는 것을 우리가 소망하고 또 그렇게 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어떤 의미냐면 공의를 행하고 자비를 베풀고 겸손하게 그 하나님 나라가 내가 사는 이 곳에 이루어지도록, 가정 안에, 학교에서 혹은 직장에서 이루어지도록 해야 할 소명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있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우리가 살아내야 할 성도의 진짜 현실, 영원이라고 하는 그 영원의 그건 지금 우리가 사는 이 시간과는 다른 것이죠. 어떻게 보면 시간 밖의 시간이라고 할 수 있는 그 영원을 기억할 때 반드시 우리는 이 예수님의 말씀을 다시 한번 상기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어떤 상황에 처해 있거나 또 우리가 어떤 고통 속에 있거나 상황은 항상 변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나 변하지 않는 그 말씀, 그 말씀이 바로 심판의 때에, 심판까지 가지 않더라도 우리 인생의 마지막 때, 즉 코끝에 호흡이 다하는 그 순간에 우리가 붙들어야 할 것, 우리가 붙들고자 하는 것, 그리고 우리가 붙들 수밖에 없는 것은 이 하나님의 영원한 말씀밖에 없다는 것이죠. 병원에서 항상 그 상황을 목도합니다. 말씀이 참 힘이 없고 말씀이 참 위로가 안 됩니까? 그러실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 말씀은 단지 우리가 사는 오늘 이 시간에 피와 되고 살이 되는 그런 말씀이기도 하지만은 그 말씀은 어쩌면 영원을 대비한 말씀이기 때문에 때로는 우리 현실에서 좀 와닿지 않을 때가 분명히 있습니다. 그럴 때는 그 말씀 앞에 심판의 때에, 마지막 날에 이렇게 한번 가로를 쳐서 붙여보시고 말씀을 다시 한번 묵상해 보시면 어떨까. 뜻밖의 죽음과 재난을 겪고 계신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 말씀 붙들고 정말 그분들이 하늘의 위로를 받을 수 있도록 해달라고 기도하는 시간 꼭 가지시면 좋겠고요. 다시 만날 시간까지 건강하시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